어, 일단 한강버스 아까 뭐 몇 분 의원님들께서 이게 교통수단이냐 아니면 저가 유람선이냐 이 말씀을 주셨는데요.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어쨌든 잠실에서 마곡까지 따릉이로 한 시간 사십팔 분 정도 걸리는데 한강버스를 운행하면 백십칠 분이 걸린다는 거잖아요. 백십칠 분이면 대전, 서울에서 대전 가는, 어, 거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마곡에서 잠실까지 한 칠십오 분 정도 만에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지금 걸리는 건데 이렇게 해서 대중교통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겠어요? 더군다나 선착장까지 가서 배를 타고 뭐 이런 과정까지 더 합치면 훨씬 더 시간이 예, 걸릴 텐데요. 그 이게 그냥 대중교통이라고 자꾸 우기셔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지금 시장님께서도 이게 대중교통으로 시작은 했는데 좀 대중교통으로 정착할 가능성이 좀 낮다 이렇게 생각은 한편에서는 하시는 것 같은데요.
그렇게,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
네, 좀 뭐 두고 보면 알겠죠.
절반 절반 정도 될 거로 기대합니다.
네, 영상 하나 띄워주시죠.
네, 마침 출근 안 하는 날이라 한번 타보러 왔어요.
네, 시민들이 그러네요. 출근하지 않는 날이라서 한번 타보러 왔다고.
지금 시범 운항할 때는 아침 출퇴근 시간에 운행을 못했습니다.
열한 시부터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, 이게 저 대중교통이라고 하는데 출퇴근 시간을 지나서 네.
이제 점차, 점차 출퇴근 시간에 맞추어서 그리고 정시성이 지금은 십오 분 만에 운항도 안 하고 있고요.
그러니까 정시성이 보장이 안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아니 나중에 배가 열두 대가 들어오면 다 되면 이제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한 열 시경까지 내년 봄부터 가능합니다.
지금은 현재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네. 앞으로는 그렇게 하시겠다. 내년 봄부터. 예. 작년에 아까 우리 그 존경하는 아, 우리 양부남 의원님 뭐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이 지금 자꾸 어긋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시장으로서도 책임을 져야 되지만 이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지금 어, 해당 부서나 이런 데에도 책임을 좀 물으셔야 되는 과정을 밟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